충퀴즈 온더 백마.
백마
안녕하십니까. 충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백마누리 김영래.
조희정 대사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다들 무더운 여름 속 시원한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매 학기마다 느끼는 거지만 방학이 될 때마다 학기가 정말 빨리 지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건 그렇고 희정 대사님, 저희 오늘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 잘 지내셨나요?
네, 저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어서 여행도 가고 취업 준비 열심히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건 그렇고 영래 대사님, 저희 홍보대사 임기가 마무리가 조금씩 다가오고 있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생각만 해도 눈물이 앞을 가리는 것 같습니다. 충퀴즈 온더 백마 첫 진행을 맡고 첫 의전 활동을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저희가 진행하는 마지막 충퀴즈라니 많이 아쉽네요. 그건 그렇고 희정 대사님, 오늘 충퀴즈 온더 백마 주제는 뭘까요?
네, 오늘은 수료를 앞두고 있는 학생 홍보대사 21기의 시원섭섭한 마음을 달래고 지난 활동을 되돌아보기 위한 의전 SNS 홍보대사분들과 함께 충퀴즈 온더 백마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게스트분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귀여운 대사님 두 분 자기소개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준 대사님부터 시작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SNS 21기 홍보대사를 맡은 21학번 이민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남대학교 의전 홍보대사 백마누리 21기 박소영입니다.
와! 아, 네, 대사님들 자기소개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대사님들 처음 홍보대사가 되시기로 다짐하시게 됐던 그런 계기가 궁금한데요. 어떻게 홍보대사에 지원하게 되었나요?
저는 사실 코로나 학번이어서 학교를 잘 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맨날 집에서 학교 인스타랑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그때 백마누리 선배님들이 학교 생활을 조금 재밌게 하시는 것 같고 또 멋있어 보여서 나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SNS를 활용하는 것도 좋아하고 되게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애교심도 많은 사람이라서 그 두 가지가 시너지가 잘 조화가 되면 정말 의미 있는 대학생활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저도 정말 설렘 가득했던 마음으로 지원했던 1년 전에 제 모습이 떠오르는데 지원일로 따지면 거의 벌써 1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시간 정말 빠른 것 같네요. 그럼 두 분 혹시 1년간의 홍보대사 활동을 한 단어나 한 문장으로 표현하신다면 백마누리는 나에게 뭐뭐였다 정도로 한번 요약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백마누리는 저에게 선물이었습니다. 되게 아쉬움이 많았을 것 같아요. 백마누리를 하지 않았다면. 백마누리를 하면서 우리 이렇게 좋은 동료 대사들도 많이 만나고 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선물 같은 활동이었습니다.
네, 우리 민준 대사님은 나에게 SNS 홍보대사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나에게 SNS 홍보대사는 종합 선물 세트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정말 <laughs> 맞춘 게 아니고 저 듣고 당황했습니다.
너무 비슷한 거 아닌가요?
지난 1년 동안 되게 SNS 홍보 활동을 많이 하면서 되게 많이 배움도 있었고 감동도 많았고 이런 좋은 인간관계를 이렇게 얻은 걸 되게 마음으로 많이 느껴가지고 이걸 다 합쳐서 종합 선물 세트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네, 두 분 다 정말 낭만 넘치는 소감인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지금까지 의전 홍보대사는 캠퍼스 투어랑 입시 박람회를 진행했죠. 네, SN 홍보대사는 지금 촬영 중인 충퀴즈 같은 여러 다채로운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을 하셨고요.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 두 분 각자 있으실까요?
근데 저는 진짜 정말 감동받았던 활동이 있는데 그 차차 팬사인회라고 저희가 2학기를 개강하자마자 준비를 했었는데 그게 정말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오픈런 해주셨던 학우분도 계셨고 거의 정문 쪽까지 줄이 너무 길었어가지고 정말 콘텐츠 기획도 너무 잘한 것 같고 정말 뿌듯했던 콘텐츠 기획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가장 처음 의전 활동을 진행했던 캠퍼스 투어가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당시에 되게 날씨가 덥기도 했고 첫 캠퍼스 투어인데다가 외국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동시 통역을 해야 되는 캠퍼스 투어여서 조금 긴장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돌이켜보면 지금 가장 좀 기억에 남는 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희정 대사님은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어떤 거 있으실까요?
저요? 저는 모든 순간, 모든 순간 매 순간이 기억에 남고 이제 생각하면 좀 눈물이 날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21기 홍보대사 활동을 진행을 하면서 좋았던 기억들도 물론 많았겠지만 물론 또 아쉬운 기억도 충분히 있으셨을 것 같아요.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 한 가지씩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았던 점은 저는 이렇게 멋진 단복을 입고 학교를 돌아다니면 사실 조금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아쉬웠던 거는 의전 홍보대사가 저희 캠퍼스 투어랑 행사 의전 말고 좀 다채로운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게 아직까지도 아쉽습니다.
저는 그 남을 좀 도와주는 걸 많이 좋아하는데 제가 만든 카드 뉴스로 정말 다른 <laughs> 학우분들이 새로운 정보를 얻고 또 도움을 받는 거에서 정말 좋았던 기억들이 많이 남고 아쉬운 기억이라고 하면 제 계신 정래 대사님, 소영 대사님, 희정 대사님을 앞으로 자주 볼 수 없다는 사실이 <laughs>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21기 대사분들 다들 들으셔서 저희뿐만 아니라 21기 대사님들 다 해당하는 말씀이시죠?
당연한 것 같습니다.
저도 진짜 너무 보고 싶어서 눈물이 매일매일 날 것 같습니다.
네, 지극히 새 대사님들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으로 충남대학교 홍보대사분들이라면 당연히 애교심 뿜뿜 하실 것 같은데 우리 학교 진짜 최고다, 이것만큼은 어디 가서 밀리지 않는다 하는 그런 거 홍보대사로서 학교 자랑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저희 학교가 정말 학교 규모가 큰 만큼 정말 다양한 행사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 지원도 많은데 특히 예를 들자면 창업지원단, 공자 아카데미, 국제언어교류원 등등 정말 다양한 행사와 충남대학교 학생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으니까 다들 꼭 그런 행사나 지원 사항들 많이 받으셔서 의미 있는 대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너무 유익한 정보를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사실 저는 저희 학교 캠퍼스가 되게 크고 산책하기 좋은 캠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정문에서 그 도서관 가는 길에 이제 가을이 되면 노랗게 단풍이 지는데 그게 너무 예뻐서 저는 예쁜 캠퍼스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건 또 곧 볼 수 있겠네요. 이제 곧 가을이 오니까요.
저는 학교가 아닌 홍보대사에 대해서 한번 자랑을 해보자면 저희 보시는 것처럼 저희 홍보대사 단복, 하복, 그리고 동복, 그리고 저희 과잠까지 저희 다 제공해주는 옷들인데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예쁘고요. 사랑합니다. 충남대학교 대외협력실. <laughs> 네, 인터뷰의 벌써 마지막 질문입니다. 저희 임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마무리하는 시점에 우리 앞으로 활동하게 되실 예비 홍보대사 22기 분들께 영상 편지 한 번씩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22기 홍보대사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홍보대사로서 애교심을 갖고 1년 동안 좀 재밌고 돈독한 사이 유지하면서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를 대표해서 홍보한다는 게 정말 해보지 않으면 그 일이 얼마나 자부심 있는 일이고 의미 있는 일인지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맡으신 임기 기간 동안 정말 개성 있고 다양한 아이디어로 저희 충남대학교를 널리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자, 그렇다면 충퀴즈 온더 백마의 꽃, 충퀴즈에 오늘도 빼먹을 수 없겠죠? 홍보대사의 자존심을 건 오늘의 충퀴즈. 그럼 진행해볼까요? 충퀴즈!
충퀴즈
Yes!
예.
네, 오늘의 충퀴즈는 대사님들이 직접 출연 및 제작 참여하셨던 영상 위주로 퀴즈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보시면서 어? 나 알 것 같아 하시면 같이 대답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21기 SNS 홍보대사가 취임한 후 처음으로 충남대학교 유튜브에 업로드한 영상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헷갈려요.
과잠?
아, 맞는 것 같아요.
아닌가?
헷갈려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SNS 홍보대사 이거 헷갈려도 되는 건가요?
맞아요.
맞죠?
맞아요.
그러면 두 분 정답 둘, 셋 하면 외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셋!
과잠.
과잠 소개 영상. 학과 과잠 소개 영상.
네, 정답은 바로 우리 소영 대사님이 출연을 하시고 썸네일의 센터로 당당하게 자리를 잡으셨던 네, 충남대학교 FW 과잠 패션쇼 영상이었습니다.
지금 한번 워킹 보여주시죠.
저요?
네, 출연하셨잖아요.
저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되나요?
네, 한번 카메라 보고 워킹 한번 해주시죠. 우리 소영 대사님이 또 길쭉한 기럭지를 <laughs> 그렇게 하셨어요? 고개를 너무 막 흔드시는데? 아니, 저도 패션쇼 그거 하고 싶었는데 조금 작아서 못했거든요. 키 커서 참 부럽네요.
구응의 브랜드의 패션쇼가 생각날 만큼 엄청난 영상미가 돋보이고 가지각색 여러 스타일의 충남대학교 과잠 보실 수 있는 영상이니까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한 번씩 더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름이 지나면 과잠의 계절이 곧 돌아올 것 같네요. 그럼 바로 다음 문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1기가 진행했던 첫 번째 충퀴즈 온더 백마 기억하시나요? 기억 안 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좀 돌발 상황인 것 같은데 네, 그렇다면 네, 기숙사 자취 통학 충퀴즈 영상에서 각 학우님들이 소개하셨던 거주 방법에 맞게 기숙사, 자취, 통학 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료 화면에 우리 학우님 세 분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요. 우리 옆에 계신 홍보대사님들 한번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에 계신 분은 기숙사 거주하시는 분이시고, 두 번째 분은 자취하시는 분이시고, 세 번째는 이제 통학하셨던 분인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잘 맞춰주셨습니다. 네, 출연해주셨던 윤주 예지 학우님은 저희와 함께 백만오리로 활동하고 계셔서 근황을 알고 있는데 우리 혜원 학우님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영상 보시면 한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충퀴즈 온더 백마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소영, 영래, 희정 3명의 대사가 모두 출연했던 유일한 영상이죠. 대학생이 되고 달라진 점 영상에서 영래 대사님이 처음 아르바이트를 했던 곳은 어디일까요? 1번 L 햄버거, 2. 엠드 햄버거, 3. 엄마의 손길 햄버거, 4번 수제버거, 5번 K 햄버거. 무엇일까요?
아니, 저 알아요. 정답은 엄마의 손길 햄버거입니다.
네, 제가 일했던 곳은 엄마의 손길이 가득 느껴지는 맘, 더, 햄버거였습니다. <laughs> 네, 영상 주의 깊게 시청하지 않았다면 맞추기 꽤 어려우셨을 텐데 고난이도의 문제가 나온 것 같아요. 맞춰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대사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수료를 앞두고 있는 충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민준, 소영 대사님 두 분 모시고 충퀴즈 온더 백마 진행해 보았습니다. 약 1년 동안 충남대학교를 열심히 홍보해준 우리 제21기 홍보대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어서 정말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달린 충퀴즈 온더 백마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저는 뒤에서 열심히 촬영과 편집 진행 중이신 SNS 대사님들, 그리고 여러 출연진 분들, 마지막으로 함께 충퀴즈 힘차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준 제 짝꿍 부기장 희정 대사님 덕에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저 정말 처음에 촬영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촬영을 하고 있다니 정말 이 많은 분들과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아쉽고 다시 한번 또 하고 싶지만 뭐 아쉬울 때 이렇게 끝내야겠죠?
네, 박수 칠 때 떠나란 말도 있잖아요.
네, 박수 칠 때 떠나는 말이 있으니까요.
<laughs>
네, 그동안 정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충퀴즈 온더 백마 다음 화부터는 22기 홍보대사 분들과 함께 더 재미있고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앞으로도 열심히 달릴 충퀴즈 온더 백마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충퀴즈 온더 백마 진행의 백마누리 조희정 대사였습니다.
김영래
충퀴즈 온더 백마 안녕!
백마 안녕. 가지마!
가지마!
안 돼!